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티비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상큼한 노란색을 입고 왔는데요. 여러분께 비타민을 팡팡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어, 제가 갑자기 기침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오늘의 주제가 바로 천식입니다. 단순 감기로 오해하기가 쉬운 이 천식, 선생님 모셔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 이성원 선생님께서 나와서 다 풀어주실 겁니다. 선생님 또 이렇게 자주 뵙습니다.
네. 아, 네.
오늘은 또 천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또 제가 오늘 귀담아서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제가 궁금하게 있습니다.
네.
바로 여름철 냉방으로 인한 기침, 가볍게 넘어가기 일쑤인데요. 이게 천식 증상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 감기랑 천식이랑 다른 종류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우리가 감기는 이제 많이들 걸리시고 그래서 흔한 질환인데 보통 감기는 급성 비인두염이라고 보통 불리고 바이러스에 의해서 코와 목 부분을 포함해서 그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는 감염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주로 증상은 뭐 기침이나 가래, 뭐 콧물, 좀 심하면 인후통이나 두통, 뭐 열감, 더 심하면 근육통까지 동반이 될 수 있고, 어, 천식 같은 경우는 어, 만성 기도염증 질환으로 기침이 같이 동반되기는 하지만 주된 증상은 호흡곤란이 되겠습니다.
음. 아, 호흡곤란이면 이렇게 기침을 하면서 아예 숨쉬기가 힘든 거죠?
네, 그러니까 숨이 많이 차면서 이제 동반돼서 기침도 같이 나기도 한 이제 그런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그렇다면 천식을 한마디로 이런 질병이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천식, 이제 기관지 천식이라고도 하는 건데요. 기도 과민증과 가역적인 기도 폐쇄를 특징으로 하는 만성적인 이제 기도 염증입니다. 염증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하나의 염증 질환이에요.
네, 그러니까 급성기, 그러니까 감기는 대개 급성기 질환인데 천식은 그렇게 급성기 질환은 아니고 만성적으로 계속 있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천식은 만성적인 기도의 알레르기 염증 질환으로 폐 속에 있는 기관지가 좁아져서 기침, 이제 호흡곤란, 천명 같은 그런 증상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거나 이제 갑자기 발작, 발작스럽게 나타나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 주변에도 보면은 이제 천식은 진짜 만성으로 달고 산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그 기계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네.
이 천식의 원인은 어떤 걸까요?
아, 네. 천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네.
그 중에서 가장 흔한 원인 물질로 거론되는 것이 집먼지 진드기가 되겠습니다.
네? 천식의 원인이 집먼, 집먼지라고요?
네, 집먼지 진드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 집에도 그렇지만 늘상 노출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또 잘 모르기도 하죠. 너무 노출되어 있으니까.
네.
그 외에도 이제 꽃가루가 있고요.
네.
그다음 곰팡이, 그다음에 애완동물 중에 이제 개, 고양이를 많이 키우시는데 개, 고양이의 이제 비듬이나 털, 이것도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 외에 이제 바퀴벌레도 해당이 되고 이제 특정 음식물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특정 음식물 등이 있고, 또 하나 이제 직업 환경에서 노출되는 그런 물질에 의해서 발생하는 직업성 천식, 그다음에 운동 중에 호흡곤란이 악화되는 운동 때문에 생기는 운동 유발성 천식 등이 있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제 비만도 천식의 위험 인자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다음에 천식의 악화 인자가 있습니다. 이제 원인은 아니고 천식이 있는데 특정 요인에서 악화되는 인자들이 몇 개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기후변화.
네.
아, 요새 이제 뭐 그 미세먼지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그런 포함한 이제 대기오염, 이제 담배 연기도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감기 같은 상기도 감염증, 그다음에 아스피린과 같은 이제 특정 이제 진통제 같은 이제 약물이, 약물 때문에도 천식이 악화될 수 있고.
아, 그 약물 때문에도 천식이 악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대표적인 게 이제 아스피린류가 되겠고, 또 하나 이제 특정 식품 첨가물 등도 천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이제 스트레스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하, 이 천식이 굉장히 좀 멀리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 주변에서 제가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곳에서 천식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정신이 바짝 차려지는데요. 정확한 진단이 가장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약간 천식을 진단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네. 어, 먼저 천식의 전형적인 증상이 있는지를 봅니다. 전형적인 증상은 보통 이제 기침, 호흡곤란, 그다음에 쌕쌕거리는 이제 그걸 천명음이라고 하는데, 그 세 가지 증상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합니다.
네. 네.
어, 병력상 이제 천식에 부합하는 증상이 있게 되거나 이제 의심이 되면 이제 우리가 폐기능 검사를 하게 됩니다.
네.
분운 검사가 되겠는데요. 폐기능 검사를 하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병원에서 흉부 엑스레이나 방사선 촬영을 통해서 이제 천식을 진단하게 됩니다.
아, 건강검진 시에 폐기능 검사도 할 수 있긴 하잖아요.
네네네.
그럼 그 폐기능 검사를 하면 천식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확실히 알 수 있나요?
아, 네. 사실 부분적으로 도움은 많이 되는데, 그 검진 시 시행하는 폐기능 검사 하나만 가지고는 천식을 완전히 진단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아.
그 이유가 이제 담배 때문에 생기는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는 이제 질환이 있는데 그 질환도 폐기능 검사는 비슷한 소견이 나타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천식 증상이 심하지 않게 경증으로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무증상인 분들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는 오히려 이제 기관지 유발 검사라는 특수한 호흡기 검사를 해서 진단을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폐기능 검사 단독 하나만 가지고는 좀 천식으로 확증하기는 쉽지는 않을 수 있다.
아. 아, 그래도 그 폐기능 검사를 하면 조금은 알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상이 있으면 이제 직접 환자를 이제 진찰을 하고 이제 천식에 부합한 증상이 있는지도 확인하고 이제 기타 좀 더 추가적인 검사를 통해서 네.
네. 네.
천식을 진단하게 됩니다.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저희가 이벤트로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누가 더 물병 멀리 보내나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보내실 거예요?
네, 그쪽으로 제가 보내겠습니다.
네. 어, 저기. 저 하겠습니다. 하나. 예! 윈! 조금 이따 제 소원 들어주셔야 됩니다.
네, 저, 저보다 폐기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직. 천식의 치료 방법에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천식의 치료를 위해서는 천식을 일으키고 악화시키는 원인 인자가 있고 악화 인자가 아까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런 인자들을 피하는 거를 환경요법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집먼지 진드기 그런 거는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청소를 잘 한다거나 침구류를 좀 세탁을 한다거나 해서 피할 수 있, 지 않겠습니까?
네.
꽃가루 같은 것도 그렇고 특정 이제 애완동물의 털이나 이런 것도 개인의 어떤 그런 노력을 통해서 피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를 환경요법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환경요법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의 경우는 천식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이제 약물을 투여를 하는 건데 크게 이제 증상 완화제라는 약물과 질병 조절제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네. 네.
말은 좀 이런데 실제로는 이제 증상 완화제란 거는 기도 폐쇄 증상을 좀 빠른 시간 내에 완화시키기 위해서 천식 발작을 이제 그럼으로써 치료하는 약물을 얘기를 하고, 질병 조절제란 이제 천식이 만성 질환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만성적인 기관지 염증을 억제해서 이제 천식 발작을 예방하는 약으로 대표적인 게 이제 아시는 흡입용 스테로이드다, 스테로이드제라 그래서 이제 들이마시는 천식 치료제 맞습니다.
네. 이렇게 마시는 거죠? 네.
예, 그거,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그 일반적인 천식 환자와 중증 천식 환자의 경우는 혹시 어떤가요?
네. 아,
치료 방법이 혹시 차이가 있나요?
네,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중증 환자나 경증 환자나 이제 흡입용 스테로이드제라 그래가지고 들이마시는 이제 그런 치료가 주된 치료가 됩니다.
네.
예, 흡입용 스테로이드 치료라고 하는 건데요. 증상에 따라서 경증 천식인 경우는 그냥 그 스테로이드 제제를 그냥 증상이 나타날 때만 간헐적으로 사용하고, 증상이 좀 심한 경우는 하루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이렇게 꾸준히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어, 필요시 이제 천식에 사용하는 경구 약제, 먹는 약이 추가가 될 수 있고, 어, 중증 천식 환자는 호흡곤란이 매우 심합니다. 예, 그래서 대개 치료가 늦을 경우는 위중한 상태로 이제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개 병원에 내원해서 치료를 하고요. 입원 치료를 요하는 경우가 많고, 효과가 빠른 이제 주사 치료제, 그다음에 산소 치료, 그다음에 흡입용 스테로이드제랑 이제 필요시 경구 약제가 같이 동반돼서 치료가 되, 되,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 천식은 처음에 말씀하셨을 때 만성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약간 그 완치가 어려울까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그 천식이 이제 다른 어떤 뭐 종양이나 이런 치료처럼 한 번에 치료되는 거는 사실 아니에요. 어, 그렇지만 천식에 대한 예후는 사실 좋은 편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 특히 이제 경증의 아이들 경우는 어, 더 예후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진단받았을 경우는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는 한 십 년 뒤에 더 이상 천식으로 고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아 천식은 예후가 상당히 좋죠.
아,
그러니까 서, 예.
아, 조금 빨리 발견할수록 치료가 쉽겠네요.
그렇죠. 빨리 발견해서 치료가 되면 이제 성인 천식으로 발병할 가능성이 많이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천식은 이제 완전하게 처-, 치료할 수 있지만 소아 천식은 이제 성인 천식은 완치가 좀 어렵고, 그 이유가 오랫동안 증상이 없다가도 이제 특정한 유발 요인에 의해 가지고 천식이 다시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어, 초기에 좀 확실하게 치료를 해놓으면 발, 다시 발병할 방, 확률이 좀 적은 거죠.
네, 그렇죠. 소아 천식 때 조금 발견을 미리 해서 치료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 이 성인 천식 완치는 어렵다고 하셨지만 이것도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꾸준히 관리만 잘한다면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을까요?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천식은 이제 단기간 치료로 완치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오랜 시간 그 꾸준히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천식 환자는 병원에 좀 자주 내원해서 본인의 이제 천식의 어떤 그런 상태를 이제 주치의 선생님하고 잘 사-, 상의해서 진료를 봐서 확인을 하고, 그에 따라, 그에 따른 적절한 치료를 또 역시 받아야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이 천식이 계절을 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네.
혹시 이거는 또 어떤 뜻일까요?
아, 그렇죠. 이제 사시사철 이제 천식이 발생을 하는데 특정 계절에 조금 더 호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제가 맞춰볼게요. 환절기.
네, 맞습니다.
아, 제가 또 저기 우리 더나은클리닉의 엠씨 아니겠습니까?
네.
바로 맞춰버리잖아요. 예, 아.
네, 지금 말씀 잘 주셨듯이 천식은 이제 찬 공기에 갑작스럽게 이제 노출될 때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환절기인 봄과 가을에 주로 나타나고, 또 찬 공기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겨울에도 호발을 합니다.
여름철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발생 빈도가 낮은데요. 그래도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요즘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너무 과도하게 에어컨을 사용해서 실내 온도차가 많이 나게 되면 역시 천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 거에도 천식을 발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기온차 때문에 몸의 면역 상태가 변하거나 기타 이제 호흡기 감염증이 걸릴 수 있는데 그것이 이제 천식의 악화 인자나 이제 원인 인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곧 다가오는 가을철 각별히 신경 써야 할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있다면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가을철 이제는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찬 공기에 노출되면 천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찬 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적절한 옷을 입고 이제 외출 시에는 필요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로 감기와 같은 이제 상기도 감염 발생 시에도 천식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요. 세 번째는 적절한 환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다만 대기 오염이 심하거나 이제 미세먼지가 많은 경우는 환기가 오히려 해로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는 환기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면역력이죠.
음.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제철 과일류나 견과류를 충분히 섭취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정말 간단한 답인데 저희가 잘 지키지 않는 것들이네요.
네.
정말 조금의 환기와 그리고 제철 과일들, 비타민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티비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오늘은요 천식의 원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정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천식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현재 천식으로 치료를 하고 있다면 정기적인 병원 방문과 함께 치료를 잘 유지하고, 어, 여름철 과도한 냉방은 천식에 해가 될 수 있으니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성원 선생님과 함께 좋은 이야기 많이 들어봤고요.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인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저의 어, 부탁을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게임에서 주셨으니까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티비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시라고 티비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후! 간단하죠?
네.
예, 이거 한번 후!
후만?
우리 이제 폐 활량이 커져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티비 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많이 사랑해 주세요.
후! 안녕!